어제보다 오늘 더 사랑합니다. 김기월. 미안해요. 아침에 눈 뜨는 것도 저녁에 잠이 드는 것도 하루를 살며 온통 내 하루가 그대라서 미안해요. 훨훨 날고 싶은 그대를 보잘것없는 내가 가슴에 담아서 사랑은 멍이 드는 거래요. 시퍼렇게 멍이 들고도 아픔을 깨닫지 못하는 뒤늦게서야 아픔을 알게 되는 사랑하는 그대가 있어 행복한 새벽. 가슴 뛰는 이 고운 설렘으로 당신 그리움에 창문을 두드립니다. 어제보다 오늘 당신을 더 사랑합니다.